50대 추천 건강 검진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 50대에 추천되는 주요 건강 검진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내시경 1-2년마다 정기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대장내시경 50세부터 필수적으로 받아야 하며 5년 간격으로 권장됩니다. 고위험군의 경우 더 짧은 간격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뇌 MRA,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지는 시기이므로 중요합니다. 유방검사, 여성의 경우 유방촬영술과 함께 유방초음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검사, 심장초음파, 심전도 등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확인합니다. 골밀도 검사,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전후로 중요합니다. 전립선 검사, 남성의 경우 PSA 수치를 정기적으로 측정해야 합니다. 갑상선 검사, 갑상선암 조기 발견을 위해 중요합니다. 간 초음파, 간 건강 확인을 위해 필요합니다. 10대 암 검진, 위암, 대장암, 간암 등 주요 암에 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추가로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 검사와 함께 경동맥 초음파, 치매 스크리닝 검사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